예, 지금 공연을 해주신, 살풀이 공연을 해주신 분은 어, 민족춤, 한국민족춤협회 현재 이사장님으로 계십니다. 이삼헌 동지 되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순서지에는 어, 정당 동지들의 발언을 듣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노동당 우리 동지들이 오늘 행사가 크고 또 발언해 주실 동지가 몸이 갑자기 아프셔가지고 못 오셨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우리 진보당의 어, 김재연 대표 동지가 참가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 추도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승만 동지와 오랜 인연을 가지고 또 곁에서 가까이에서 함께 투쟁하셨던 분들께서 음, 그간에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는 것에도 부족한 시간일 텐데 순서지에도 없는 어, 저에게까지 어, 추모의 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은 이런 기회가 있을 줄 모르고, 어, 그냥 앞에서 말씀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스며들어서 들으면서 앉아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 앞에 박준 동지께서 노래를 부르실 때 요 앞에 나무를, 나무 앞에서 부르셨잖아요. 나무를 보고 있는데 그 나무에, 어, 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의 조그만 애벌레가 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게 제 눈에 띄었습니다. 아, 살면서 그렇게 조그만 애벌레를 유심히 쳐다본 적이 없었는데, 어, 앞에 동지의 영전 사진이 있고, 어, 노래를 듣고 있으면서 몸을 한껏 웅크렸다가 또 한껏 펼쳤다가 하면서 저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그 애벌레가 꼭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같아가지고 한참을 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우리가 흔히 애벌레는 작고, 어, 여리고 또 느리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노래가 반소절도 끝나기 전에, 예, 한 곡의 절반도 끝나기 전에 제 시야에서 사라질 정도로 굉장히 빠른 순간 경쾌하게 나무를 타고 올라가더라고요.
어, 멀리서 바라보는 사람들은 잘 모를 것 같습니다. 변혁운동을 한다는 것이, 노동운동을, 진보운동을 한다는 것이 그저 고되게만 보이고 굉장히 느린 일일 것이라고, 그래서 아직도 그 일을 그렇게 하고 있냐며 대학 때 함께 했었던 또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밥이라도 한번 사줘야 될 사람처럼 이렇게 안부를 건네기도 하지만 막상 현장에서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몸을 한껏 움츠렸다 또 한껏 펼쳤다 하는 그 순간순간의 행위 속에서 성장도 느끼고 기쁨도 느끼고 그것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되는 즐거움 속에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변혁운동을 평생 몸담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때 내가 죽는 날 함께 투쟁하는 동지들 속에서 동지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눈을 감으면 참 좋겠다. 내가 과연 그렇게 멋있게 죽을 수 있는, 한평생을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일까 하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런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실은 제가 지난해에 어, 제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이자 또 존경하는 동지인 저희 남편이 잃었습니다. 어, 해외에서 오랫동안 공부를 하다가 음, 목숨이 다 하고 나서야 가족인 제가 알게 되었고, 그래서 어, 제가 해외에 가서 장례를 치르고 가족들과 함께 슬픔에 빠져 있을 때 실은 한국으로 돌아와서 아, 수일이 지난 남편이 숨을 거두고 이미 꽤 시간이 지나, 지나기도 하여서 장례를 치를 그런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장례를 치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돌아보니 그 동지의 에, 마지막 순간을 그 동지와 함께 투쟁하고 그 동지와 함께 미래를 그렸던 많은 동지들과 나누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소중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힘을 내서 사흘간의 장례를 치렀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어, 김승만 동지의 부음을 접하고 많은 시간이 흘러서 다시 추도식을 준비하고 추모의 기간을 거치는 것에 동지들께서도 정성도 많이 필요하셨을 것이고 마음도 많이 무거우셨을 것이지만 음, 그 시간이 김승만 동지에게도 그리고 평생을 동지들 속에 사랑받고 사랑주며 살아가겠다고 결심하고 사는 우리에게도 너무나 소중한 걸음걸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자리 어, 어딘가에서 보고 있을 김승만 동지도 내가 잘 살았구나, 그리고 지켜보고 있는 모든 동지들 앞으로 잘 사시라, 그렇게 격려해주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 전국민중행동에서 만난 인연으로 어, 기억하고 있는 동지인데요. 함께 가는 변혁운동의 길에 오래도록 기억하고 함께 그 뜻을, 못다 이룬 뜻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해 살겠다는 다짐 고인께 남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어, 한국민중행동, 전국민중행동을 대표해서 민주노총 현재 부위원장 엄미경 동지를 모시고 아, 우리 김승만 동지의 아, 기억을, 아, 뜻을 기려보고자 합니다. 예, 엄미경 동지 모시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전국민중행동을 대표해서라기보다 민주노총을 대표해서라기보다 어쩌면 아주 짧은 인연, 짧은 만남의 시간에 김승만 동지에게 인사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많은 동지들은 많은 시간에 김승만 동지를 기억하고 있겠지만 저는 김승만 동지를 어, 이십일 년에 처음 민중행동에서 봤습니다. 어, 약력에서 보는 것처럼 김승만 동지와 저는 어, 비슷한 연배의 나이지만 단 한 번도 같은 공간에서 활동한 적이 없습니다. 어, 그런 동지가 민중행동 공직장, 민중행동 사무처장으로 만났을 때 어쩌면 운영해 가는데 어, 의견이 다른 적이 많았고 또 크게는 심장이 똑같이 뜨거웠던 적이 더 많았습니다. 노동해방 새 세상을 열자라는 김승만 동지의 그 꿈과 그 목표가 저와 일치했고, 그리고 노동자들이 민중해방, 민중투쟁에 이끌고 앞장에 서야 한다라는 그 투쟁의 경로와 방식이 같았습니다. 그런 동지와 뜨겁게 술 한잔 먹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사실 많은 의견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민중행동을 어떻게 강화해 나갈 것인가에는 거의 일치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길에 김승만 동지가 남긴 뜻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제가 이제 저에게 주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동지들에게 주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김승만 동지와 많은 인연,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저희가 아는 향기가 나는 사람, 심장에 남는 사람, 그런 사람이 저에게는 김승만 동지입니다.
여기 계신 동지들과 우리가 원하는 노동해방 그 길까지 가는 길에 이견 차이가 있을 거고, 어쩌면 서로 실망할 거고, 어쩌면 서로 싸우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계신 동지들께 약속합니다. 김승만 동지가 저에게 남긴 노동해방의 그 목표 지점에 저 또한 끝까지 함께 동지로서 어깨 걸고 나아가겠습니다. 동지들, 우리 함께 김승만 동지가 남긴 목표와 꿈을 실현하기 위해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이제 추도식을 마쳐야 될 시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십사일 날 김승만 동지가 황망하게 갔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많은 시간이 흐르고 비로소 추도식을 만들었습니다. 내일은 또 고별식을 할 겁니다. 그 이후에 우리 김승만 동지를 기리는 우리 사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노동전선 김영균 대표를 모시고 향후 추모 사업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clears throat> 오늘 여기 추도식을 하고 있는데 어, 자칫하면 김승만 동지를 어, 제대로 보내지도 못할 뻔했어요. 실제로는. 그래서 감사에 에, 에, 원하지는 원치 않던 제가 맞상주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우선 그 김승만 동지가 어, 유명을 달리한 하루, 하루 지나고 나서 알게 되는 상황이 되, 되다 보니까 급박하게 이게 에, 김, 김동수 동지를 비롯해서 동지들이 빠르게 에, 장례식에 참여하고 또 유고를 뭐 이렇게 하고 등등 하는 어, 이렇게 또 추모 준비도 하고 이렇게 한 동지들에게 우선 어, 이렇게 같이 사회적으로 우리가 동지들이 함께 김승만 동지를 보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는 우선 고맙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합니다. 예, 두 번째는 김승만 동지가 노동전선 최근까지 활동을 상근도 하고 했지만 실제로는 아까 양력에서 소개되듯이 살아온 과정 과정에서 참여하고 지금도 동시적으로도 회원 가입도 하고 활동도 하고 해왔고 관여했던 또 기억하는 동지들이 또 이 자리에 모여있고 못 오더라도 많이 이 사회에 존재를 합니다. 이런 동지들이 김승만 동지의 뜻을 함께 공유하고 기리고 같이 보내는 자리가 가장 소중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맞상주라고 자칭 소개했지만 이 동지들이 전부 상주이고 동지는 갔지만 동지의 염원하는 과제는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노동전선이 빠르게 공동 추모위원회를, 어, 김승만 동지가 직접 참여하거나 이런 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제안을 드렸고 한 동, 한 단체도 빠짐없이 빠르게 응답을 해주셔가지고 같이 보낼 수 있는 추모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어서 그렇게 응답해 주시는 모든, 어, 여기 참석하신 또 단체, 또 미처 못한 데도 많지만은, 어, 그런 분들에게 우선 또 감사 인사를, 어, 다 같이, 어, 드리고 싶습니다. 다 같이 그렇게 감사합시다. 네. 세 번째입니다. 또 이제 고마운 게, 에, 우리 뭐 단체별로 추모회를 구성했지만 또 이렇게 뭐 이 십시일반 돈도 내고 또 참여도 하고, 어, 하시는 이 전체 운동사회의 사회 변혁을 꿈꾸는 수많은 동지들이 함께 김승만 동지를 보낼 수 있다라는 걸 참으로 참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우선해서 전체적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추모와 관련해서는 추모위원회에서는 일단 그 고별식까지를, 어, 임무로 활동 범위로 설정을 했습니다. 우선은 그렇고 그 다음에 회원으로 참여하거나 활동했던 단체가 독자적으로 여러 가지 또 하는 게 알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그 안내를 좀 드리면 내일 칠월 칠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인데 열한 시에 추모동산입니다. 추모동산 내 대성, 대성리역, 예, 대성리역 부근에, 어, 하얀, 어, 어, 아, 언덕 위에 하얀 집 펜션이라는 데가 입구예요.
예. 언덕 위에 하얀 집.
추모동산 들어가는 입구예요. 거기에서 열한 시에 일단 모이기로 되어 있습니다. 예, 물론 저 추모 단체들은 같이 출발할 수 있는 같이 출발을 하고요. 개별적으로 오실, 혹시 참여하실 분이 계시면, 에, 지금 웹짝으로 안내가 나가 있으니까 그 자리로 직접 오셔도 됩니다. 그 주변에 차를 대고 좀 산으로 걸어 올라가서 함께 고별식을, 어, 김승만 동지가 그렇게 평소에 좋아했던 산에서 고별식을 하고 일 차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모아진 성금이라든지 뭐 이렇게 추모 기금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추모위에서 논의해서 기본적으로는, 어, 이런 기본 실비를 빼고는 나머지는 다 유족에게 전달하는 걸 원칙으로 서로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사십구 제라든지 이런 걸 가족과 소통을 신석원 동지가 대표해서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사십구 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절에 평생으로 해서, 어, 뭡니까?
어, 그거를 위패, 위패를 모신 상태고 사십구 세를 진행하게 되면 우리가 참여할지 말지 여러 거는 따로 참여한 단체들이 있으니까 연락드려서 가실 분은 같이 가고 이렇게 하고요. 나머지 이제 여러 가지 김, 어, 어, 김승만 동지가 평소에 썼던 글이라든지 뭐 흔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모은다든지 여러 가지 방식은 이후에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